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지현입니다.
교수님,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지난 영상에서 국가유공자 보훈요양원에 대해 소개했었는데, 이 영상에서는 그런 보훈요양원에 신청을 할 수 있는 대상자로 인정되는 경우에 어떤 절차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보훈요양원 지원 대상 구분은 어떻게 되나요?
지원 대상의 유형들이 관련 법률로 쭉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쭉 이제 열거된 사항을 소개해드리면, 독립유공자, 그리고 전 공상군경, 그리고 4.19 혁명 부상자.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독립유공자 같은 경우는 이제 생존해 계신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계속 이제 연세가 되시니까 그 수요는 더 계속 감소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4.19 혁명 부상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월이 이렇게 65년이 지난 것이기 때문에 생존자들이 점점 감소되고 있겠죠. 그리고 공상 공무원, 앞에서는 이제 정공상 군경이었고 공상 공무원, 그리고 특별 공로 상이자라는 게 있죠. 그리고 5.18 민주화 운동 부상자, 그리고 특수임무 수행자 있죠. 특수임무 수행자 중에서 부상을 당한 사람 본인에 대해서 지원 대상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보훈요양원 입소 지원 대상은 어떻게 되나요?
입소 지원 대상은 방금 이제 소개한 지원 대상 구분의 이제 유형에 따라서 첫 번째는 국가보훈부 장관이 정하는 생활 수준, 이건 이제 국가보훈부에서 기준을 정하고 생활 수준에 해당이 되는가 여부를 확인하고 싶으면 관할 보훈지청에 문의하시면 대상 여부를 확인해 줍니다. 그럼 두 번째가 의료급여법 제3조 1항 2호부터 제9호까지 규정에 따른 수급자, 그리고 본인 일부 부담금 감경 대상자인데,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방문하셔가지고 확인을 받으시고, 좀 이렇게 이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전화로 해도 본인 여부 확인하고 확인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해당이 되는 경우가 바로 입소 지원 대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훈요양원 입소 지원 대상자에 대한 지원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결국 이제 보훈요양원 입소 지원 대상자로 분류를 해서 얻게 되는 그 혜택이 바로 이제 이 내용이 되겠는데, 유형마다 지원 비율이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천히 소개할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해당되신 분들은 저희가 얼마 정도의 지원 대상이 되는지 잘 이렇게 확인하세요. 첫 번째, 독립유공자, 그리고 전공상군경, 4.19 혁명 부상자, 공상공무원, 특별공로상이자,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 특수무수행 부상자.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본인 부담금 중에서 80%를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20%만 부담하면 된다는 얘기죠. 본인 부담금의 80%를 지원해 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국가보훈부 장관이 정하는 생활수준에 해당하는 자의 배우자, 그리고 유족 중에 부모입니다. 유족이 다 포함된 게 아니고 유족 중에 부모예요. 이런 경우에 해당되게 되면 본인 부담금 중 40%를 지원합니다. 절반이 좀 안 되죠? 예산이 확대되게 되면 비율은 이렇게 증액이 될 수 있겠지만 현재는 아무튼 40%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의료급여법 제3조 1항 2호부터 제9호까지 규정에 따른 수급자 및 본인 일부 부담금 감경 대상자. 이건 어디에서 확인을 해라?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확인하시라 그랬죠. 거기서 확인을 받으신 분들은 본인 부담금 중 60%를 지원합니다. 절반이 좀 넘죠? 본인은 이제 부담금의 40%만 부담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상위 등급 1등급 해당자, 그리고 독립유공자, 그리고 독립유공자 배우자. 독립유공자나 독립유공자 배우자가 생존해 계신 분들이 얼마 많이 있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본인 부담금 중에 60%를 지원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고엽제 후유 의증 환자 중 장애 등급 판정자, 그리고 참전 유공자 이런 분들은 60%의 지원을 받게 되니까 이 부분들은 이제 듣다가 나는 어디에 해당이 되지 하고 기가 안 되면 다시 또 들으세요. 자기가 어디에 해당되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 해당되는 경우에 지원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입소 신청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물론 당연히 그 신청을 하게 되면 기관에서 확인을 해주겠지만 미리 어느 정도 알고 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훈요양원 입소 지원 신청과 절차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훈요양원 입소 지원 신청은 보훈요양원에 입소할 당사자가 아니고 이제 아무래도 그런 분들은 연세가 있으시거나 또는 이제 건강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독자적으로 이동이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호자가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가까운 쪽으로 하는 것이 편리하겠죠. 그래서 보호자가 직접 희망하는 보훈요양원을 방문해서 거기에 상담을 받은 다음에 접수를 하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이 접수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그 보훈요양원의 운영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심의위원회에서 심의해가지고 또 입소 결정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일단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대상이 되게 되면 자기 거주지에 가까운 보훈요양원 어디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곳에 이제 보호자가 방문해가지고 문의하게 되면 모든 그 보훈요양원의 그 입소 가능 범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인원이 초과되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또 대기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게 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신청을 하게 되면 운영심의위원회에서 심의해서 입소 결정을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보훈요양원 입소 신청을 위한 제출 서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물론 이제 제출 서류는 이 보훈요양원의 상담을 이렇게 받게 되면 다 그 신청 서류 목록을 이렇게 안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신청 서류가 뭐 제법 뭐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미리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고 아, 이런 것들이 미리 필요하구나라고 미리 알고 상담을 받는 것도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해당 보훈요양원 시설 입소 신청서는 그 보훈요양원에 다 비치가 돼 있으니까 그곳에서 수령해가지고 작성하면 되겠죠. 그리고 또 거기서 이제 요청하는 서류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사전 동의서가 있는데 그건 이제 다 뭐 작성하는 게 아니고 어떤 양식이 있습니다. 그 양식에 뭐 해당됨, 해당 안 됨, 뭐 예, 아니요 이런 거만 체크하시고 하단에 인적사항, 뭐 주소라든지 주민번호, 그리고 이름 이런 것만 작성해서 서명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미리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하겠죠. 주민등록 등본. 근데 이제 주의할 사항은 이 주민등록 등본은 입소자뿐만 아니라 보호자도 각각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두 번 걸음을 하지 않으시려면 입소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입소를 신청하는 신청자하고 보호자가 모두 주민등록등본을 한 부씩 준비해야 된다라고 기억하시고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전염병 질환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건강진단서인데 이 건강진단서는 오래전에 발급받은 건 안 됩니다. 입소를 신청하기 1개월 이내에 가능하기 때문에 입소 신청하기 전에 뭐 한 일주일 전 이 정도에 떼셔야지 뭐 두세 달 전에 뗐다? 이건 발급받은 그 효력이 없기 때문에 다시 발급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급하는 서류가 있는데 장기요양인정서 그리고 표준장기요양이용계획서가 있는데 이건 전부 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방문하셔가지고 발급받아서 작성 방법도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해당자만 제출하는 건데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해당하는 경우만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국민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면 준비할 필요 없는 거예요. 또는 의료급여 증명서 또는 감경대상자 증명서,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준비하면 되는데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것은 해당이 되는 경우만 준비를 하기 때문에 해당이 없으면 이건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전 영상에서 국가유공자 보훈요양원의 그 시설의 개수가 확대되고 그 수용 인원도 이제 확대한다는 것이 국가보훈부 입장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보훈요양원을 이용을 하시고 싶다고 한다면 일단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 어느 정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어떤 신청 절차를 거쳐서 신청하는 것이고, 그리고 미리 준비할 서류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잘 들으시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보다 상세한 안내를 받고 싶으면 여러분이 생활하시는 관할보훈지청에 전화하시면 그곳에서 안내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절차를 잘 밟으셔가지고 이 보훈요양원을 잘 활용하시는 그런 기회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은 또 다른 내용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